디지털 서비스 중에서 웹 3.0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웹 3.0이 최근 130회에 아마 나온 것 같아요. 나왔다고 보여지는데 하나의 도메인으로서, 그 작은 도메인으로서 계속 출제될 가능성이 좀 있으니까는 좀 눈여겨봐줘야 될 것 같고요. 일단 정의를 보면은 웹 이용자들의 데이터, 개인정보 등이 플랫폼에 종속되지 않고 내가 어떤 데이터가 있나 봐요. 내가 사용한 데이터들, 개인정보가 뭐 플랫폼이면은 뭐 N사, 뭐 구글, 뭐 그런 플랫폼인 것 같아요. 그런 플랫폼에 종속되지 않고 데이터 주권이 나한테 주어지는 형태의 웹이다. 말이 좀 이상하죠? 내가 만든 내 글, 내가 쓴 글이니까는 그 글의 저작자는 나한테 있잖아요. 근데 그게 플랫폼에 종속되지 않고 그 데이터에 대한 권리가 나한테 있다. 그게 그런 형태가 웹 3.0이다. 이해는 좀 처음 듣는 분들은 이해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특징 기반 기술 먼저 보면 탈중앙화 데이터 소유권, 데이터 소유권이 계속 나오네요. 반드시 나와야 될 단어, 웹 3.0 하면은 기술이 아니고 데이터 소유권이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. 그래서 데이터 소유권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. 없으면은 그냥 훅 가는 그런 것일 것 같습니다. 웹 세대 비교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웹 3.0을 이루는 기반 기술은 뭐 여러분이 아는 모든 기술을 다 써도 거의 틀리지 않을 거예요. 웹 3.0은 특히 블록체인 관련된 기술을 다 쓰면은 뭐 전혀 안 틀릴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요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제가 보기엔 기술보다는 요 개념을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기존 웹 1.0과 어떻게 틀린지. 웹 1.0은요, 개별 기업이 서로 난립했다라고 보기는 좀 그렇고 개별 기업들의 전쟁이었다, 뭐 그렇게 볼 것 같아요. 근데 개별 뭐 어떤 서비스를 받으면 어떤 곳을 가야 되고 뭐를 하려면은 뭐를 가야 되고 이렇게 어떤 그 데이터라든지 기능들이 각각 개별 기업 쪽으로 다 소유하고 있었는데, 웹 2.0, 현재 우리는 웹 2.0 시대, 맨 처음에 초창기 웹을 지나서 웹 2.0으로 넘어오면서 플랫폼 모델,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웹이 이제 활성화됩니다. 여러분들 웹 쓰실 때 다 플랫폼을 통해서 들어가죠. 그래서 플랫폼 통해서 뭐 블로그도 만들고, 플랫폼 통해서 뉴스도 보고, 직접 그 신문 사이트 들어가는 경우 별로 없으시잖아요. 이렇게 플랫폼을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받고, 플랫폼을 통해서 상호 교류하고, 플랫폼이 개인과 개인을 연결시켜주는 역할까지 하죠.
페이스북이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한국에 있는 내가 뭐 저쪽 아프리카에 있는 뭐 다른 친구와 연락할 수 있는 그런 연결고리를 만들어주죠. 근데 가만 보면은 내가 플랫폼에 블로그를 올리고 내가 플랫폼을 통해서 글을 남김으로써 페이스북에 글을 남기고 누가 그것에 좋아요를 남기고 하는 것들은 그 데이터를 만든 것은 나지만은 그 데이터의 실제적인 소유권은 페이스북에 있어요. 페이스북이 만약에 망하는 순간, 페이스북이 문을 닫는 순간 내 데이터는 다 사라집니다. 저작권은 나한테 있는 것 같지만 실제 데이터는 소유권은 페이스북, 네이버에 다 데이터가 있어요. 네이버가 문 닫아버리면 내가 열심히 카페에 글 올리고 내가 열심히 블로그 만들어봤자 그 데이터 다 날라갑니다. 데이터가 나한테 없으니까요. 실제 내가 소유하고 있지 않죠. 요거를 실제적으로 나한테 돌려주는 거. 플랫폼이라는 중앙에 집중돼 있던 데이터를 탈중앙화 시켜주는 거. 그것이 웹 3.0의 기본 모델입니다. 그래서 반드시 나와야 될 키워드가 탈중앙화, 요게 나와야 되죠. 그러고 데이터 소유권이 나한테 오니까는 데이터 소유권이 키워드가 나와야 되는 거죠. 요게 웹 3.0입니다. 뭐 웹 3.0의 기업은 뭐 요거다, 뭐 사례로 좀 나오기도 하는데, 제가 이렇게 아 이게 진정한 웹 3.0이다 이렇게 느껴지는 건 아직 그렇게 찾지를 못했고요. 이거를 블록체인이라는 개념을 이제 도입을 해서 본다면은 이제 데이터 탈중앙화, 데이터 소유권, 요게 이제 중심이 되다 보니까는 블록체인을 빼놓고는 어떻게 얘기가 안 되는 토픽이에요. 웹 3.0은. 1.0에는 정보가 어떻게 일방향으로만 전달되는 시대였다. 그러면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은 뭐 뉴스가 생성이 됐다. 그러면 나는 그 뉴스를 듣기만 하고, 뭐 어떤 기업 홈페이지를 들어갔더니 기업 홈페이지에 어떤 그 제품에 대한 정보가 있다. 그럼 나는 그걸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고 정보를 받기만 하는 그런 상태였다면은 웹 2.0에서는 이제 서로 연결시켜주는 연결이라는 개념이 들어간 것이 웹 2.0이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다 하는 거죠. 그래서 뭐 페이스북 같은 경우도 페이스북을 통해서 나와 다른 사람을 서로 연결시켜주는 개념, 그 다음에 블로그를 통해서 나와 다른 사람을 연결시켜주는, 카페를 통해서 나와 다른 사람을 하나로 연결시켜주는 그런 개념이었으면은 3.0에서는 그 연결시켰을 때 생성된 데이터가 내 거를 내가 가질 수 있는 그 개념으로 넘어갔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웹 3.0을 이해하시는 가장 큰 빠른 방법은 예, 세대별 웹, 웹 1.0, 웹 2.0, 웹 3.0 요것을 비교하면서 보시는 게 가장 빠를 것 같고요. 특징으로는 웹 기반을 마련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상호작용 정보를 생성하고 촉진하고 공유하던 공유의 개념이 웹 2.0으로 넘어갔다가 이 웹 2.0의 중앙화된 네트워크는 중앙화된 데이터를 이제 탈중앙화가 되면서 중앙화에서 어떤 플랫폼에 종속적인 게 아니고 플랫폼에 이제 떨어져 나와서 개별 그 탈중앙화된 가치를 서로 그 데이터를 소유권을 사용자한테 돌려준 개념이 웹 3.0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블록체인 뭐 연결해서 수익 배분 뭐 이런 얘기도 나오니까요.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렇게 생태계 변화에서 소통 방식에서 읽기만 가능했다가 거기에 쓰기도 가능했다가 이제 소유가 가능해졌다. 뭐 이렇게 구분되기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쓰기, 소유 이렇게 넘어오고 운영 주체가 뭐 회사 개인에서 플랫폼에 종속됐다가 네트워크, 거대 네트워크로 이제 탈중앙화다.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위 기술로는 블록체인 기술이 반드시 들어갔으면 좋겠고요. DAO와 암호화폐, 뭐 NFT 이런 블록체인 관련된 기술이 반드시 꼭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 외에 뭐 VR, MR, 뭐 메타버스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는 추가해서 웹 3.0 기술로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.